오늘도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는 힘든 시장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끔 영상 끝에는 유망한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요즘 코인창 예전만큼 잘 안 보시죠? 괜히 켰다가 마음만 무거워지니까요. 빨간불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가득 찬 차트를 보면서 내가 뭘 잘못했나 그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근데 말이에요, 정말 크게 먹는 사람들은 다 이럴 때 사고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공포에 떠는 시기, 그때 묵묵히 사서 나중에 조용히 웃는 사람들. 코인 시장은요, 한 번도 누구에게 친절했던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기회는 가장 조용한 순간에 찾아오죠. 지금이 그 조용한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을 때 차트가 아닌 흐름을 보는 사람들만이 다음 파도를 탈 준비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준비한 현 흐름에 맞는 종목을 준비해 왔는데요. 지금 그 종목에 대해 공유해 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의 창시자 나카모토 사토시를 알고 계시나요? 그가 처음으로 개발하여 세상에 탄생시킨 가상화폐는 2009년 출시 당시 모든 이들에게 비웃음거리에 불과했습니다. 누구도 이 말도 안 되는 동전의 가치가 폭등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른 현재 2025년 가치가 없는 쓰레기라며 비난의 중심이었던 비트코인은 현물 ETF 승인이라는 충격적인 개혁을 시작으로 1억 5천이라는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보여주기도 하며 비트코인은 그야말로 가상화폐라는 새로운 투자 시장을 열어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최근 몇 년간 한 번쯤은 그런 생각들을 해보셨을 겁니다. 내가 2009년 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비트코인 샀을 텐데, 2015년 40만원에 불과했던 비트코인만 지금 사놨더라면 모두가 그저 투기에 불과하다 가치가 없다며 비트코인을 조롱했던 약 15년 전 원화로 약 1원가량에 출시했던 비트코인을 100원어치, 즉 100개만 구매해놨더라면 현재 기준으로 그 값어치는 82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이 되어 내 통장에 들어있었을 겁니다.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처럼 우리 같은 서민도 한순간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그 투자 기회를 앞으로 살면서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내 집 마련 토끼 같은 자식들 남부럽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경제적인 자유, 앞으로 우리 인생에서 꿈 같은 행운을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을 연말에 다시 보게 되신다면 여러분들은 두 분류로 나누어질 겁니다. 왜 그때 이 영상을 믿지 않았을까? 혹은 그때 이 영상을 본 것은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다. 비트코인의 아버지 나카모토 사토시가 마지막으로 남겨둔 비밀, 지금부터 코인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될 BRC20, 나카모토 사토시의 특별한 선물, 우리 서민들의 통장 잔고를 송두리째 바꿔줄 이 운의 돈이 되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수백 수천만 원 힘들게 직장 다니면서 모아둔 돈을 투자해 운이 좋아 수십 프로의 수익을 내고 나면 또 오를 만한 종목을 공부하고 찾아야 된다는 불편함과 혹시라도 투자한 종목에 운이 따라지지 않는다면 물리거나 손실을 보거나 혹은 적게는 수개월에서 많게는 수년간 상장 폐지 불안감에 떨며 밤마다 잠을 설쳐야 되는 날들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소개할 BRC20, 이 코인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선물 같은 테마 종목이 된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은 소액의 투자 자금으로 수십, 수백 배를 넘어 수천 배 수익까지 노릴 수 있는 인생 역전 테마주 BRC20이란 과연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하실 거고요. 영상 시작 전 꼭 보셔야 하는 필수 공지 잠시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금전요구, 유료 리딩 없는 깨끗한 코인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저는 종목 추천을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 금전요구 혹은 후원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2025년 가상화폐 시장을 뜨겁게 달궈줄 초대형 테마주, 수십조의 시장을 끌고 갈 BRC20의 탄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BRC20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의 첫 번째는 바로 비트코인 ETF. 저녁 뉴스에서도 소개되다 보니까 자주 듣는 내용일 텐데요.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ETF가 뭐냐? 특정 지수 또는 가격의 수익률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가 되겠는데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주식과 같은 방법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즉 장중거래 시간에 전화주문 혹은 HTS, MTS를 사용해 실시간 매매가 가능한 펀드를 얘기하는 거죠. 일반 펀드 대비 투자 비용이 낮다는 점, 상품의 투명성이 높고 소액 분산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 일반 주식처럼 언제든지 쉽게 매매할 수 있어 환금성이 뛰어나다는 점을 볼 때 비트코인 ETF 승인은 장기적 관점 기준으로 코인 시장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쉽게 결론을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에 누구나 접근하기 쉽고 투자하기 쉽게 되었다는 것, 즉 투자자와 투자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을 암시하는 대목이었다고 보면 되겠죠. 그럼 제가 ETF 이야기를 먼저 꺼낸 이유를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BRC20이 비트코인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도 당연히 존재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역으로 시청자분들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비트코인은 당장 몇 개월만 해도 30개의 3,900만원까지 하락할 수 있고 모든 지표가 암흑기를 바라보고 있다는 전세계 전문가들과 언론들의 합작 자료들 때문에 개미들은 5천만원 언저리를 행보하는 비트코인과 그에 따라 휘둘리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투자를 망설이고 오히려 현금을 보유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압도적이어서 코인 시장 망할 거라는 소리가 여기저기 튀어나왔었습니다. 그렇게 전세계 수십억 개미들을 뒤흔들어 놓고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ETF 승인 이후 순식간에 7천만원 넘기고 8천을 훌쩍 뛰어넘었었죠. 또 트럼프가 대선에서 당선되자마자 신고가를 매일같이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지금 뭐라도 잡아야 되는데 비트코인을 못 잡으면 알트코인이라도 잡아서 돈 벌어야 되는데 막 이렇게 초조하고 나만 수익 못 내고 바보 될까봐 짜증까지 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이더리움이나 들어가자 쳐다보니 200만원대였던 이 종목은 어느새 또 400만원을 넘겼습니다. 이러면 밑에서 못 잡은 게 참 후회스럽고 매번 내가 즐겨보던 코인 유튜버 말을 듣고 현금만 보유했었다 내 자신이 미워지는 순간이 다가오죠. 자꾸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현금 보유해야 한다. 이런 소리들 많았잖아요. 이걸 맹신하고 투자를 주저했다가 결국 다 놓쳤다는 분들의 사연을 최근 2개월간 가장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2억도 넘어갈 텐데 지금 대체 어떤 코인을 잡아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지금 뭐라도 잡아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지금 봤던 코인들이 죄다 올라버려서 머릿속도 복잡하고 판단도 못하겠습니다. 이런 생각 지금 당연히 드실 거예요. 제가 방송마다 차트만 믿고 매매하는 건 정말 위험한 방식이다. 차트는 그때그때 단타로 자금 움직일 때만 적용해야 되는 공식이고 투자는 시장 전체 흐름을 봐야 된다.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와서 이야기한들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우린 현재 지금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미 오른 코인들 쳐다보실 필요도 없이 아직 많이 알려지지도 않았고 섣불리 접근도 못하고 있는 테마주 BRC20을 들고 온 겁니다. 올해 상반기를 시작으로 제 시청자 구독자분들 모두는 바로 이 BRC20 테마로 많은 수익을 가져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BRC20 대체 뭐길래 잡아야 되는 것이냐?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이유는 대체 무엇이냐? 이 부분들을 오늘 쉽게 핵심만 짚어가면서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일단 우리가 피 같은 돈을 투자해야 할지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BRC20이 무엇인가부터 한번 들어가 봅시다. BRC20 토큰 표준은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위한 실험적인 대체 가능 토큰 표준으로 도모라는 익명의 on-chain 분석가가 2023년 3월에 만들었습니다. 이더리움의 ERC20에서 영감을 받은 BRC20 토큰은 개발자가 Ordinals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대체 가능한 토큰을 생성하고 전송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나 ERC20과 달리 BRC20 토큰은 smart contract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JSON 데이터와 Ordinals 각인을 활용하여 배포, 발행, 전송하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2023년 5월 8일 기준으로 14,200가지의 토큰이 OD를 비롯한 BRC20의 표준을 사용하여 발행되었습니다. 도모라는 익명의 개발자는 현재 제2의 나카모토 사토시 혹은 사토시의 부활로 불리고 있는 새로운 영역의 창시자인데, 이 도모가 BRC20이라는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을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Ordinals를 활용하면서도 사토시의 특정 형태의 텍스트를 기록함으로써 토큰을 발행하고 전송할 수 있는 정말 처음 보는 표준점이었기 때문이죠. 2023년 4월부터 큰 인기를 끌었는데 4월만 해도 inscription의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 급기야 5월 8일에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완결되지도 않은 transaction이 40만여 개가 쌓이면서 여러분들도 모두 알고 계시는 바이낸스 거래소가 비트코인의 입출금을 중단하는 말도 안 되고 웃지 못할 해프닝까지 벌어졌었습니다. 마치 사토시의 부활을 연상시키는 수수께끼의 개발자 도모는 이더리움의 ERC20 토큰에서 영감을 받아 혁신적인 토큰 표준인 BRC20을 나타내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BRC20이 Ordinals 프로토콜의 출시를 배경으로 등장한 만큼 지난 영상부터 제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 Ordinals 프로토콜에 대한 이해도가 약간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서 Ordinals 얘기도 잠깐 짧게 해본다면, Ordinals 프로토콜은 비트코인의 최소 단위인 사토시의 데이터를 첨부해서 일종의 NFT를 만들 수 있게 구현한 기술입니다. 1비트코인에 1억 개의 사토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각각의 사토시에는 순서대로 번호가 자동으로 매겨지는데, 이때 매겨지는 번호를 Ordinals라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인 케이시 로이더가 이 특성을 이용해서 2023년 1월에 만들어낸 것이 Ordinals 프로토콜입니다. 비트코인 초창기였던 2014년에도 비슷한 아이디어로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 블록이 최대 80바이트의 데이터밖에 담을 수 없었기 때문에 실현은 불발되었고, 2017년도 SegWit 업그레이드와 2021년 Taproot 업그레이드가 추가되면서 2023년이 되어서야 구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이야기가 많아지는 점 지루하실 것 같아서 조금 단순하게 결론을 추려서 말씀드린다면, BRC20 토큰은 대부분 Ordinals 프로토콜을 이용해 유통되기 때문에 BRC20의 알파와 오메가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잠깐 어려운 내용으로 시작해서 지루하셨을 텐데요. 이제부터 재밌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수익과 연관된 종목들의 얘기가 되겠죠. 이더리움을 통해 세상에 나온 ERC20 들어보신 분들 꽤 많을 거예요. 해당 관련 토큰은 당장 업비트 켜서 보셔도 엘프부터 골렘, 파워레저, 체인링크 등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얼마에 출시했고 지금까지 얼마나 큰 폭의 상승률이 있었는지 찾아보시면 아마 눈이 휘둥그레지실 겁니다. 타 코인들과 비교했을 때 뒤늦게 출시된 종목들도 더 빠른 속도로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ERC20에 속한 테마가 얼마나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는지 예전부터 코인 투자를 길게 이어온 분들이라면 지금 끄덕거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관건은 너무 재미가 없죠.
ERC20 테마는 너무 방대해졌고 단순한 투자 코인의 형태로 남아버렸기 때문에 초창기에 거둬들인 수익은 하늘이 무너지지 않는 한 기대할 수 없게 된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가 있죠. 초창기, 최초, 처음을 말하는 단어가 되겠는데 이 초창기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큰 수익을 가져간다는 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 초창기에 위치한 테마가 바로 이제 갓 태어난 BRC20 토큰 표준이 된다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들이 있고 수많은 전문가들도 역시 예측하고 있습니다. BRC20에 해당하는 종목들 역시 너무나 많습니다. 수십 수백 가지를 훌쩍 넘어버리는 종류들 때문에 사실 이 BRC20에 해당하는 종목을 검색해봐도 이 중에 뭘 골라야 할지 당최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중에 딱 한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카모토 사토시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 BRC20 표준 종목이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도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더 매력적인 것은 이 코인은 앞으로 코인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부터 비트코인 가격, 글로벌 경제 요인까지 미래 가치에 통합을 할 수 있는 상징적인 종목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상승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다루는 유튜버도 거의 본 적이 없고요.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본인들만 조용히 매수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정보를 알 수 없는 개인 투자자들에겐 더 매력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저는 이 코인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알트코인 분석 영상 관련으로 공유 받아가신 분들 또 받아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사토시와 연관이 깊다는 바로 이 종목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 BRC20 코인 종목의 상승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 종목 차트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매집이 슬슬 거칠어지기 시작했고 길지 않은 시간 내에 폭등을 준비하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도 최소 수백 배 이상의 폭등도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보고서들이 연이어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 저는 괜찮아 보인다고 판단되어 시청자 여러분 모두에게 공유 드리고자 이렇게 들고 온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께 이 종목을 어떤 금전 요구도 없이 공유를 할 겁니다. 의심 많아서 그동안 신청 안 하시는 분들 다 참여하셔서 진짜 받나 못 받나 확인해 보셔도 되고요. 만약 못 받으시면 채널 신고하시고 신고 누적되면 저 채널 정지됩니다. 지금 차트 화면은 켜놨는데 뭐 종목명이 이런 것들이 모자이크 돼서 안 보이실 텐데 제가 이렇게 좀 크게 상승 확률이 높다 예측되는 종목들은 공개 영상에서 대놓고 공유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요즘 장세가 좀 올라오면서 투자자들이 복귀하다 보니까 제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도 많고요. 워낙 사기꾼들이 이렇게 판을 쳐서 100% 이런 오픈 채팅 사기꾼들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하면서 여러분들 상대로 돈을 요구한다는 제보만 수백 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신청서 넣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개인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624-8925 바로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 확인 후 종목부터 거래소 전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간단하게 기회 단어 하나만 보내주시면 완료가 되고요. 문자 보내주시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간혹 휴대폰 번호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 정보만 유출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laughs> 해외에서 보이싱 피싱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 저 서울에 거주하고 있어요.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서 금전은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2025년 현재 비트코인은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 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제 채널 영상에 존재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면 어리석은 행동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